약 팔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 삼백 미터 앞 법원 검찰청 송내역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창보시 형, 삐지지 말고 순으로 해라. 형님 오마주 해가지고 내가 순으로 했다 아이가.
잠시 후 법원 검찰청 송내역
응? 형님도 멘탈이 약해.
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형님 오마주 해가 순으로 했다 아이가.
안전운행하세요.
아, 지금 크루에서 차 타고, 아닌데 지금 애들 다, 다 탔는데, 투카비도 택시 타고 했는데.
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걸어가지고 택시 타냐고?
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.
네, 발은 소중하니까. 감사합니다. 재진님 잘 자라고요? 나 재우, 어, 재우냐? 아, 진짜 존나 못생겼다. 기쁨아, 너 왜 나한테 뭘 안 썼어? 낫다. 형, 적당히 까.
보행자 사고 다발
예쁘다야.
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적당히 까. 왜냐면 까는 것도, 어, 단짠단짠이 있듯이 너무 짜거나 너무 달면 안 된다.
우회전입니다. 목적지 부근입니다.
어, 예쁘다야.
도착 후 미터기 지불 버튼을
적당히 까. 그래서 좀 당근은 좀 줘야지. 당근을 주기 싫으면 그냥 채찍만 주다가 한, 한두 번은 좀 쉬어줘야지. 왜 자꾸 채찍 다섯 번, 여섯 번 치냐. 그러면 지친다.
잠시 후 목적지 부근
뭐라는 거 맞아요, 공연으로. 뭐라는 거 맞는데. 감사합니다.
목적지 부근입니다. 안내를 종료.
내 동생 아이가.
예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
그래도 내 동생 아이가, 어?
아, 초년 누나네. 감사합니다. 그래도 내 동생 아이가. 어, 걔가 싫고 마음에 안 들고 그래도 한 다섯 번, 여섯 번 마음에 안 들어도 내 생각하고 그래도 한 번은 좀, 어, 봐줘야지. 어? 단단단단단단! 짜는 주든가, 짜짜짜짜짜짜! 단은 주든가. 그래도 예쁘다야. 어? 뭔 니 동생 걔는 널 형으로 생각 안 한다. 속을게. 그래. 어, 걔가 나를 동, 나를 동생으로 생각 안 해도 내가 속을게. 그러면 네가 나를 한번 속아주면 안 되나? 네가 내 말 믿고 내가 속듯이 니도 한번 속아주면 안 되나? 그게 팬 아니고, 그게 후원자 아니고, 그게 진짜 진정한 사람 아이가? 어? 그냥 비밀 친구 하는 게 어때요? 섹시 안 되면 니는 섹시도 안 된다. 꺼지라 연지야. 어, 나 간보는 사람 세상에서 제일 싫다. 꺼지라. 뿌시 깨미 성격 아니요. 실제로는 더 예민하고 더 배려해주고 더 섬세합니다. 어. 연지야. 아, 나 십구 금 드립 하고 싶은데. 요 십구 금 드립 해도 돼요? 십구 금 드립 솔직히 해도 돼요? 십구 금 드립 해도 돼요? 오케이, 세 명만 나오면 제가 하겠습니다. 십구 금 드립 연지한테 해도 돼요? 연지야, 니도 일단 오케이 해야 된다. 일단 한 명 나왔고요. 연지도 오케이. 어, 빼로공주 누나 나왔고요. 어, 일단은, 일단 두 명만 나왔고요. 어, 연지 오케이 나왔어. 세 명 나왔고요. 코코야. 애, 애들 지나갔어. 어. 연지야, 비밀 친구. 내 고추 빨아줄까? 아니면 끝이라. 마, 씨발, 빨아라. 예. 빨아라, 씨. 어. 야, 기센 여자들, 어, 뭐한 여자들 내가 낸데, 어, 뭐, 내가 뭐 돈이 많은데, 뭐 내가 뭐 잘생긴 날이 많은데, 이 씨발 조카들이나 빨아라. 하면, 어, 어, 할 수 있으면 그래, 연락해라, 씨발. 세죠? 어, 어.
내 존 무는 순간 씨발 어, 아가리 닥치더라. 어, 좀 세죠? 어, 연지한테 좀 세게 하겠습니다. 왜냐면 연지가 좀 세기 때문에. 어, 연지가 좀 세요. 근데 연지야, 어, 이거 감당할 수 있으면, 어, 비밀 좀 하든가. 내가 받아줄게. 어, 내 니 별로 마음에 안 들거든. 근데 니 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서 자주 오고 자주 채팅 치대. 어, 저도 없이 보이는데, 야, 예쁘다, 니도 씨. 연지야, 나는 내 니 마음에 안 드는데, 니가 내, 마- 내 마음에 드는 것 같아가 좀 미련이 있어 보이네. 그러면 여물든가. 여러분, 어, 여물이라는 느낌 말이 뭔지 아십니까? 여물. 소가 여물 물 때 한다 아닙니까? 어? 연지야, 내 거 여물 자신 있으면 연락해라. 아니면 채팅 치지 마라. 블랙 할 테니까, 씨발라마. 아, 아, 연지한테는 좀 할 말이 좀 많았어. 어? 야, 니 말고도 내 거 여물 여자들 많다. 어? 아, 진짜 여물으라 그, 그 말입니다. 어. 뭔가를 먹고 있을 때는 유도신문 하지 마시고요. 예. 자, 안 통합니다. 아, 유도신문 하지 마세요. 자, 안 통합니다. 음.
재민이 울고 있겠다. 아, 눈 아파.
현민이 그 사이에 기 빨린 거 아니야? 여기서? 여자친구랑
형민이한테 말 안 걸고 셋이서 놀 수도 있어.
살아도 같이 죽고 죽어도 같이 죽는 거 아닙니까? 예. 연지야, 자신 있나? 어, 자신 있나?
내가 보기엔 연지 좀 기가 세. 근데 기가 세면 내가 달아야 돼. 어. 내가 끌리가면 현지 같아서는 안 돼. 그래서 그래요. 현지야, 어. 내가 하자는 대로 하면 내가 갑이고 네가 을이다. 네가 항상 갑이었다며. 어? 내가 갑이고 네가 을, 을 될 생각했으면 연락해라. 어, 그럼 받아줄지 말지 좀 생각해볼게. 어, 너 대기표 뽑아야 되거든. 어. 그랄까 초면 누나. 사업한다 하면서 씨발. 어? 진국을 못 알아보는데 사업한다 하면서 어? 어. 상한가를 못, 못 알아보는데 왜 사업하는? 그래, 사업하는 여자가 물캉 물캉한다 해가지고 씨. 끄지라 씨. 필요 없다 씨. 돼지년아. 술 한잔 하나 더, 더 갈까요? 아, 오늘 얼큰하게 뭐 지기는데. 집에서 한잔 할까요? 얼마 얼큰하게 뭐 지기는데. 헛소리 삑삑 하는 거 보니까 자야겠다고? 정답. 연지야, 진짜 사람 함부로 이렇게 찔러보는 거 아니다. 진짜 뒤진다. 어? 진짜. 그렇게 사람 찔러보는 거 아니다. 어?
왜? 술 한잔 먹어요. 불끈불끈. 술 먹으면 안 서는데. 저 술 먹으면 발기부전이 있습니다. 아, 근데 목욕탕 갈까? 미용기를 찔러볼 수도 있지. 삐루 누나! 난 내 거 받아줄 일 아니면 찔러보는 거 싫어요. 어. 아, 아, 아파요. 안마나 가자고? 술 마시고 목탕요? 아, 근데 나 가려워. 그거, 그, 그게 존나 가려워요. 나 이제 목에 바, 바로 지금 여드름 생겼어. 가려워. 목에, 목에 바로 다래끼 생겼어. 다래끼.
어.
가려워. 신주운동에 좋은 데 많더라고요. 나쁘지 않지. 아이, 깜빡할 수 있죠. 어, 목에, 목에 뽀, 뽀드락지, 뽀드락지 났다, 뽀드락지. 한 잔 먹고 한, 한 사발이 하는 게 상남자 이거야. 복고 형님, 그러기에는 고, 고추 가슴이지. 예. 그러기에는 형님, 어? 어, 요, 요겁니다, 요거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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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비아그라, 비아그라 안 받더라. 어. 어, 만원님. 어, 전화 다시 켰어요. 전화 꺼져 있어가 다시 켰습니다. 음. 경희 누나, 안녕.
여보세요?
돼지 기쁨군님 맞습니까?
어, 맞습니다. 여자 구함인데, 씨발, 남자 개새끼야! 개새끼야! 만원아, 적당히 해라. 아, 이 새끼. 만원이 그, 아프네요. 아, 멱살 잡지 마라, 만원아. 진짜 죽여버린다. 그니까, 이런, 어, 경기대학교 졸업하셨나요? 이거는 멱살 아닙니다. 저 인정하겠습니다. 저 기쁨 심판으로서, 어, 경기대학교 졸업하셨나요? 어, 인정하겠습니다. 어. 이건 고절입니다. 어, 사과하세요. 어, 저 중지하겠습니다. 어.
지갑은 갖고 나와야지.
어, 만원이 좋다. 만원아. 어. 아, 나 집에 가자, 할까? 아, 근데 씨. 아니면 목욕탕에서 잘까? 어. 근데 충, 충재 전화해볼까? 충재 개, 어, 충재 이 개새끼.
사랑했던 만큼 네가 미워지겠지. 후회는 없어. 그래도 우리 사랑하긴 했었잖아. 한동안 눈물로 난 살아가겠지. 후회는 없어. 그래도 우리 사랑할 땐 행복했었잖아.
아니, 목욕탕은 돼지국밥인가? 정답. 아, 목욕탕 가지 말까? 내일 아침에 갈까? 근데 나 좀 배가 고픈데? 국밥, 돼지국밥 땡기는데? 아, 위험해요? 만원아!
형님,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.
어? 아, 너 목소리 좋은데?
예.
약간 너 목욕탕 목소리인데?
아니요, 일단 들어보세요.
어.
형님, 그 국밥 있잖아요.
어.
근데 왜 국밥이라 그래요?
국에 밥 말아서. 병신. 야, 근데 이 새끼, 여러분, 이 새끼 약간 방송인상인데? 근데 원래 약간 좀 게임 비제이에 가까워. 어, 인정? 어, 게임 비제이에 가까워. 여러분, 전 여친한테 전화, 아, 저 전 여친한테 전화할까요? 나 방송 미친 새끼야. 방송에 미친 새끼야. 하지 말라고요? 정신 챙기라고요? 술 먹으면 즉시를 니가 좀 챙기겠습니까? 예? 술 먹었는데, 응? 내가 이빨 치아를 위에는 가, 가지라는데, 여기는 여기 뭐지? 야, 나 이빨 치아 어떠냐? 어?
야, 나는 그 교정할 필요 없다는데? 그냥 치열 어때, 치열? 누런 게 문제라고요? 누나 빨아주세요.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이빨을 빨래 해달라고. 이빨 빨래. 아니, 뭐, 형님들도 오늘 잠방 할까? 집에 갈까? 어, 나 간지러운데. 오늘 잠, 잠방 할까, 잠방? 아, 복권니가 진짜 적당해라. 아니, 씨발, 이럴 때만 니가 병신 새끼가. 나 화나게 하지 마라. 나 화나게 하지 마라. 닥터 스트레인지, 야, 드립 씨발 거의. 아, 아. 딸내미, 우리 딸내미, 내 전부, 내 전부, 이쁘니, 딸내미, 은행이, 어. 형님, 누님들, 저희 방송 끌게요. 원래 안 켤라 했는데 그래도 또 술 먹고 또 감사하다는 얘기 들으려고. 음. 저는 여기서 더 해버리면 내일 크루 방송에 지장이 갑니다. 그래서 집에서 그냥 자고 먹방 먹방. 감사합니다.